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릴 때는 우리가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묵상함으로 우리가 삶의 현장 가운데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을 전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그 두 번째 일상의 능력은 어디로부터 출발되는 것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난주 주보를 보시면 예강 칼럼에 이렇게 실려있는 글귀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불신앙과 무능력, 부족한 경건과 무지, 어리석음, 인생의 결정에서 실패를 맛보며 낙담하게 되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습에 낙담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낙담하는 이유는 우리 자신에게 무엇인가 기대를 걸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기대입니다. 우리의 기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우리의 기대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한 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난 한 해를 되돌이켜 볼 때 얼마만큼 만족하고 계시는지요? 계획했던 것을 얼마만큼 이루시고 또 성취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새해는 뭔가 특별날 거라고 생각하고 시작했던 한 해가 또 별반 특별하지 않은 한 해로 저물어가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맘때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모습에 실망들을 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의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그 무거운 짐들을 한번 덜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주의 깊게 귀 기울여서 말씀을 들으시다 보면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이 자리를 이제 떠나시게 될 겁니다. 마태복음 17장 이후를 보시게 되면 그 변화산 사건 이후에 한 아비가 간질에 걸린 아들을 제자들에게 데리고 오는 그런 장면이 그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제자들은 그 아들을 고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변화산상에서 내려오신 후에 이들을 이렇게 책망하시게 되는데, 책망하는 내용이 다음과 같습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믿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패역한 세대다.
보시면 믿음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다는 것은 그들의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아직까지 가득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하지 않다 보니까 결국은 그 심령 가운데 여전히 자신으로 채워져 있고 자신으로 충만한 겁니다. 병자를 고치려고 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지만 병자를 고칠 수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불안한 거예요. 그 능력은 보이지 않는 거거든요. 보이지 않는 것을 의지하려 하니까 사람은 심리적으로 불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여지는 것, 내가 그동안 경험했던 것, 체험했던 것, 결국은 그쪽으로 기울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니까 자신의 능력입니다. 자신이 경험했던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닐 만큼 따라다녔고 또 잔뼈가 굵어질 만큼 여기저기 파송을 받으면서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켰던 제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쯤이야 생각을 한 겁니다. 제자 체면이 있지, 간질 정도야 가소롭지 않겠어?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누가복음 10장을 보시게 되면 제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파송을 받고 난 이후에 돌아와서 보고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그렇게 보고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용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자들은 잘못 알아들은 겁니다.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다고 하니까 마치 그 권세가 자기의 소유물인 것처럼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그 권세가 머물고 있다고 그들은 여겼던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의지하기보다는 그 권세, 자기에게 머물고 있는 것을 의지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능력이 나타난 일은 만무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시간은 흘러서 주님은 승천하시고 이 땅에 제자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자, 본문을 보시면 제자들 가운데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그들이 누군가 하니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자, 이들은 당시에 간질병을 고치지 못했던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아닙니다. 당사자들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하간 이들이 성전을 향해 올라가다가 성전 미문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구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을 어렵게 여기고 불쌍히 여겼던지 베드로가 다가가서 이렇게 그를 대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그 말이 떨어지자 손을 잡고 일으켰을 때 발과 발목에 힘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걸을 뿐만 아니라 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온데방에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을 찬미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장면을 주변 사람들이 너무나 신기하고 기이하게 여겼는지 사도들에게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솔로몬 행각에서 베드로가 굳건히 서서 말씀을 전파하는데 그때부터 그 유명한 베드로의 설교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말씀을 듣고 주님 앞에 돌아와 회심했던 사람들이 무려 남자들만 5천여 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에 그 유명한 베드로의 설교의 그 사건이 이 발단이 되게 된 그 시초가 바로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를 고치게 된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어떤 곳에서 나타납니까? 은과 금은 없거니와 여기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기 전에는 가진 것이 많은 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고 보니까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너무 초라한 거예요. 너무나 보잘것없고 너무나 의미 없고 가치 없고 내세울 게 없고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온전히 주님을 의지했을 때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줄 믿습니다. 어린 다윗을 봅니다. 적장 골리앗을 향해 나아갈 때 그가 한 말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에 보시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 나에게는 칼과 창과 단창이 없거니와 내게는 칼과 창과 단창이 있거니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을 뒤집어 보면, 따지고 보면 무슨 얘기냐면 지금 성전 미문에서 병자를 앉은뱅이를 고쳤던 베드로와 요한이 고백했던 그 말을 그대로 동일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칼과 창과 단창이 없거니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소유하는 것도 없고 나에게는 가진 것도 없고 나는 그 어떤 것도 자랑할 것이 없거니와 나는 오로지 내가 모욕하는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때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적장 골리앗이 그곳에서 어린 다윗 앞에서 쓰러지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그곳에 머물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주변을 보시면 마음에 상처를 받았다는 사람이 그렇게 많을 수가 없어요. 예. 어릴 때 부모로 상처받은 사람도 있고, 자라면서 친구로부터 상처받은 사람들도 있고, 또 사회생활 하시면서 직장 동료나 상사로부터 상처받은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떻습니까? 어릴 때부터 이렇게 자라오면서 형제지간에 또 서로 비방하고 헐뜯고 이렇게 이제 지내면서 받은 상처들도 있고, 모르긴 해도 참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좀 가슴 한켠에는 이런 고민들 시퍼런 먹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에 이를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정말 만병통치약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 귀 기울여서 잘 들으시면 거짓말 같이 물 녹듯이 녹아집니다. 상처가 녹아집니다. 자, 한번 약을 한번 먹어보시겠습니까? 네. 준비되셨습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스스로가 아무것도 없는 존재라고 한번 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애초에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예요. 네. 우리는 시초부터 허물과 죄로 죽은 존재입니다. 우리는 무지하고 무능하고 부패하고 어리석은 존재입니다. 이것을 존재론적으로, 인격적으로, 본질적으로 깨닫게 되면 우리는 그 어떤 것에도 상처받지 않습니다. 상처받을 존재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화낼 이유도 없고 분낼 이유도 없고 성낼 이유도 전혀 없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상처를 어떻게 극복하느냐면요, 스스로를 무시하고 스스로를 부정하는 방식으로 접근하지 않고 상대방을 무시하고 버리죠. 상대방을 괄시합니다. 멸시합니다. 그 방식으로 극복하려고 해요. 네. 내가 어떤 사람인데 감히 나를 건드려? 언젠가 한번 두고 보겠어. 언젠가 내가 밟아버리겠어. 이런 마음으로 상처를 극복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방식은요, 우리를 낮추고 우리를 몹시 여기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인정하는 데부터 출발되어집니다. 그러면 그 어떤 사람도 상처받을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출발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이 부분에 있어서 명확한 자기 인식이 있었는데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뿐만 아니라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라. 바울의 능력이 여기에서부터 출발되었던 것입니다. 그가 온몸과 전생을 던져서 하나님만을 위해서 온전히 일생을 주님만을 위해서 정말 산제물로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하니까 스스로에 대한 바른 인식에서부터 출발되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적신으로 왔다가 적신으로 돌아갈 존재, 가진 것 없고 내세울 것 없고 자랑할 것이 없는 존재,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주님의 능력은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착각들을 많이 합니다. 스스로가 엄청난 대단한 존재인 줄 알고 엄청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제가 인터넷을 이렇게 서핑하다가 재미난 글이 있어서 한번 이렇게 퍼서 봐서 이제 봤습니다. 한번 제가 한번 읽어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총각의 착각입니다. 여자가 자기를 쳐다보면 자기한테 호감 있는 줄 안다. 총각의 착각 두 번째입니다. 솔직히 나 정도면 괜찮은 남자인 줄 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가씨들의 착각입니다. 남자가 자기한테 먼저 말 걸면 관심 있는 줄 안다. 그 다음에 엄마들의 착각입니다. 자기 애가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해서 공부를 못하는 줄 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생들의 착각입니다. 자기가 서울대 갈 수 있는 줄 안다. 못 가도 연고대는 갈 수 있는 줄 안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씩 이제 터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재수생들의 착각입니다. 이번 수능은 잘 볼 줄 안다. 자, 그 다음에 대학생들의 착각입니다. 맘만 먹으면 A 플러스 받을 수 있을 줄 안다. 자, 그 다음에 대학생 착각 두 번째입니다. 고등학생 때 맘만 먹었으면 더 좋은 데 갈 수 있었는 줄 안다. 네. 그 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의 착각입니다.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걸 남은 생각할 줄 모를 줄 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이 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의 착각. 자기는 아닌 줄 안다. 정확하게 들어봤죠? 네, 정확하게 들어봤습니다. 발 중에 뼈가 있다고 언중유골이라고. 여러분, 무엇을 얘기합니까? 우리는 무엇 중에서도 스스로를 생각하기를 우리는 무엇인가 있는 줄 안다는 겁니다. 갖고 있는 줄 알고, 대단한 존재인 줄 알고 그렇게 인식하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솔직히 어머님들 자기 아들 머리 좋은 줄 알잖아요, 솔직히. 그렇게 생각을 하시죠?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여인들이요, 한 미모는 아니더라도 못생긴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생각들을 다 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를 생각할 때 내려놓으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질 때에 그때는 우리가 정말 더 편안한 그런 정말 그 여유와 그리고 안식과 평강을 우리가 얻을 줄 믿습니다. 자, 이게 겸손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겸손인데 정말 힘들어요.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겸손에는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세상에 대한 그런 어떤 성향들과 경향들을 내가 죽이고 버려야 됩니다. 이를테면 명예라든지 권력이라든지 재물이라든지 쾌락이라든지 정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버려야 돼요. 자, 이렇게 버린 사람들이 어디에 머물면서 살았습니까? 광야나 사막 같은 곳에서 이렇게 큰 성을 짓고 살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이른바 우리는 은둔자, 그 다음에 수도사라고 그렇게 불렀는데요. 그들은 하나는 실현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를 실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오히려 겸손을 가장한 교만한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겸손이라는 것이 그렇게 힘들다는 것입니다. 자, 겸손에 또 다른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자기의 의를 죽여야 됩니다. 끊임없이 자기 영광을 추구하고자 하는 자기 중심적인 사상을 버려야 되는데요. 이게 더 어렵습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성향은 버렸을지라도 세상을 버렸다는 그것 때문에 만족하면서 자기 의가 살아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내가 겸손한데 내가 겸손하다는 것을 누리면서 자기가 생각하는 가운데 스스로 교만한 거예요. 네. 여기까지 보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겸손이 어마어마하게 힘든 겁니다. 자신을 버린다고 할 때는 세상적인 성향만 버려서는 겸손하다고 얘기할 수 없고 그 성향마저 내가 누리고 있는 그런 죄성까지 있는지를 바라보면서 그것까지 버려야지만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능력은 겸손에서부터 출발되는 줄 믿습니다. 나라는 존재를 철저히 부정하고 나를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할 때 우리 삶 가운데 능력과 기적과 이사가 드디어 나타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능력과 기적과 이사를 말씀드릴 때 여러분 신비로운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풍랑 가운데 바다를 건너가시지 않습니까? 걸어가실 때 베드로가 주여 주님이시면 나를 건너오게 하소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청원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걸어갔습니다. 믿음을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풍랑을 보니까 두려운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서서히 서서히 바다 가운데로 빠져들어가기 시작해요. 그때 주님을 향해서 손을 외치지 않았겠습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믿음이 없는 자여.
왜 불안한가? 믿음이 없는 자 책망했습니다. 똑같은 말씀입니다. 똑같은 말씀이 우리가 처음 모두에 말씀드렸던 간질병자들을 고치지 못했던 제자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인데요. 자기의 자아로 가득할 때는 믿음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능력이 나타난다고 할 때 이 능력은 무엇인가? 우리가 신비롭고 이적도 기사, 정말 정말 우리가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것들만 우리가 능력이라고 생각하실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능력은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모델로 삼아서 표본 삼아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자체, 그 모든 것들이 능력이라고 그렇게 일컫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되면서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서 정말 심겨지고 이루어지고 열매 맺는 모든 것, 그것이 바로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능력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온전히 주님 앞에서 철저히 자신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분의 이름을 붙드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자, 제가 마무리하면서 우리 한국교회를 잠시 좀 언급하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우리 교계를 한번 둘러보시면 신학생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말 범람하고 넘쳐날 정도입니다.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후죽순처럼 곳곳에 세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훌륭하신 목사님들은 그렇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 교회는 어떻습니까? 더 나아지고 있습니까? 변화되고 있습니까? 아니요. 나아지기는커녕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지탄받고 정말 우리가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부끄럽기 그지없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까? 저도 포함이 됩니다만 한국교회가 자신들에게 은과 금이 없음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한 겸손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교회가 대단한 능력을 소유한 줄 알고 있습니다. 교회면 다 되는 줄 압니다. 교회가 버젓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서는, 교회 내에서는 능력이 나타날지 모르지만 세상 같은 빛과 소금으로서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능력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한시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한국교회가 뼈저리게 인정하고 전적으로 주님만을 의지할 때, 그제서야 우리 한국교회에는 작은 소망이라도 불을 지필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성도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능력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일상의 삶 자체가 능력이고 삶 자체가 기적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에게도 은과 금이 그 아무것도 없는 것임을 인정하고 시인하고 참된 겸손한 자로서 온전히 주 여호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권세가 나타나고 그리고 기적과 기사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 그 어떤 것도 가진 것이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고 베드로가 요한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에게는 은과 금이 없거니와 또한 어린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에게는 활과 창과 단창이 없거니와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노라 고백했던 것처럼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일상의 삶 속에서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